이 구속 취소 결정이 얼마나 이게 골 때리냐면요. 저는 탄핵에도 영향이 일부 있을 수밖에 없는 게, 그러니까 탄핵이 좀 인용 안 된다 이런 뜻을 말하는 게 아니라 헌법재판소의 그 재판은 정치적 사법기구라고 우리가 교과서에서는 배워요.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정치적인 판단도 하는 사법기구거든요.
음.
그럼 당연히 헌법재판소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라는 게 첫 번째 문제고, 더 큰 문제는 만약에 윤석열이를 풀어놓잖아요. 그럼 관저로 들어갑니다. 그럼 관저로 들어가고 김성훈이가 지금 경호처장으로 살아있어요. 그 애먹인 그 김성훈입니다. 거기다가 그 지지자들이 지난번에 한번 대통령을 저렇게 보냈다. 우린 그때 대통령 잃어버렸다. 이제 와서 더 강하게 반발할 거거든요. 그러면 탄핵 결정 내렸습니다. 최상목이도 지금 헌법재판소 결정문에 승복 안 하고 있잖아요. 그럼 이거 어떻게 집행할 겁니까? 그러니까 파면이 나면 어떻게 끌어내냐고요. 그러니까 전 이런 문제까지 남기 때문에 윤석열의 구속은 너무나도 중요하고 너무나도 지금 필요한 부분인 거예요. 사실상은 대한민국을 위해서는. 물론 입법적 문제 저는 뭐 다 이거 손해를 볼 수 있다고 보는데 다 떠나서도 현실적으로 어떻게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불복했을 때를 대비할 것이냐. 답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지귀연 부장판사는 무슨 책임감과 무슨 자신감으로 저거를 풀어주냔 말입니까? 나중에 저는 헌법재판소에서 결정 내려도요. 관저에 들어가 있는 윤석열이를 꺼내는 게 또 하나의 미션으로 또 부여받는 거예요, 이게. 그건 영장 집행하고도 또 다른 문제거든요. 영장도 거부했는데 헌법재판소 결정도 아 이거 잘못된 판결이다. 불복할 방법도 없어요. 헌법재판소 결정은 단심제니까. 그럼 그때 그 공백 상태는 도대체 누가 해결합니까? 그럼 국민들이 나가서 내전해야 됩니까?
아니, 그 부분은 예를 들어서 검찰이 지금 즉시 항고를 안 하고 그냥 석방을 시켜버리면은 관저로 들어갈 거예요.
너무 심각한 거죠. 그렇죠.
아직 파면은 안 된 상태니까. 그런데 만약에 그 상태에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그렇게 들어간 상태에서 그 뒤에 헌재에서 파면 결정을 하면 선고를 내리면은 그럼 어쨌든 대통령이 아니잖아요.
나오면 예.
그럼 경호처에서도 어쨌든 법적으로는 윤석열을 지킬 이유가 지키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상태에서 윤석열이 계속 나 계속 대통령이야, 나 헌재 선고 나 인정 안 할래.
그렇죠.
이렇게 할 수가 있다. 그거는 가능하지 않은.
아니 근데 그동안에도 법원이 발부한 적법한 영장 자체에 대해서 그것도 헌법이 부여한 권한을 행사한 거 아니에요?
예, 예,
그것도 존중하지 않고 자기들이 그냥 영장을 판단해서 불법 영장이라고 얘기했던 사람들이고, 지금도 헌법재판소 쳐 부수자고 얘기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과연 그걸 현실적으로 그럼 어떻게 끌어낼 것이냐, 이 부분도 저는 염려가 되더라고요.
예, 예. 음,
염려가.
법적으로는 말이 안 되는데 뭐 지금 헌재 결정도 대통령 권한대행이 따르지 않고 있는 상황이니까 사실은 지금 무법천지다 보니까 뭐
아, 그런 짓을 많이 했으니까. 안 따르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최상목 권한대행이 만약 파면 선고가 나더라도 윤석열이 관저에 들어가 있으면은 야, 경호처가 계속 보호해 이렇게 할 수도
그렇죠. 네. 네.
아니 이럴 것 같아요.
있다는 얘기.
매일 그냥 헌법재판소 결정문을 더 검토해보겠다 또 이럴 수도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아, 최상목이?
말도 안 되는 거, 말도 안 되는.